2025년도에는 태양과 지구가 마주 보는데 행성들이 전부 다 일렬로 서가지고 이게 돌아갈 그런 시간이 곧 옵니다. 2월 말쯤이든지 3월 초든지 옵니다. 이게. 이제부터 엄청난 이 기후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이게 인류 기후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죠. 이게 지구촌의 기후변화. 그래갖고 축이 조금 기울어져가 있는 축이 조금씩 이래 서고 있었는데 이게 팀이 있어 선다. 이게 팀이 있어. 이러면 지구에 재앙이 엄청나게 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3월이 지나고